네, 안녕하세요. 저는 퀘스트소프트웨어의 유광일이라고 합니다. 어, 이제는 뭐 공공, 제조, 금융, 교육할 것 없이 많은 산업 분야에서 클라우드를 많이들 사용하고 계시죠. 그리고 기존 서비스를 클라우드에서 사용하기 위해서 계획도 많이 하고 계시고 어, 준비 중인 고객분들도 많으십니다. 그래서 많이들 고민하고 계시는데 어느 벤더를 선택할 건지부터 시작해서 언제 시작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할 건지, migration은 또 어떤 전략을 가지고 수행할 건지 어, 고민해야 되는 부분이 한두 가지가 아니죠. 어, 그중 가장 중요한 것이 기존 데이터를 정확하고 빠르게 이관하는 것이 키포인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이번 세션에서 실시간 데이터베이스 동기화를 통한 클라우드로의 안전한 무중단 migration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아젠다는 약 세 가지 정도로 준비를 했습니다. 먼저 클라우드와 데이터베이스 migration, 어, SharePlex를 이용한 무중단 migration, 마지막으로 클라우드 데이터 migration 사례를 소개해드리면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비대면 서비스가 증가하면서 어, 한국 아이디씨에서는 이십일 년 클라우드 아이티 인프라 시장 전망 보고서에서 클라우드 환경이 도입되는 아이티 인프라 시장이 향후 한 오 년간 연평균 십오 퍼센트의 성장률로 어, 이천이십오 년에는 약 이조 이천억 원 정도의 매출 규모에 이를 전망이라고 했는데요. 이처럼 이제는 특정 분야뿐만 아니라 다양한 인더스트리에서 클라우드 전환이 가속화되고 있다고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어, 글로벌과 국내 모두 클라우드 시장의 규모가 점점 커지고 있는 이유는 뭘까요? 어, 분명 on-premise 환경과 비교를 했을 때 장점이 있기 때문에 많은 고객분들이 실제로 클라우드 서비스로 이관을 하고 지금도 고려를 하고 계시겠죠. 대표적으로 데이터베이스를 클라우드 서비스로 이관하는 이유는 바로 비용 절감 부분이죠. 이게 사용한 만큼만 비용을 지불할 수 있다는 부분이 가장 큰 이점이 있겠고요. 리소스 유지 관리 측면에서도 분명한 이점을 볼 수 있습니다. 임시 용도로 사용하고 더 이상 사용하지 않는 서버에 무분별한 리소스를 낭비할 필요도 없겠고요. 다시 말해서 언제 늘어날지도 모르는 사용량에 대비해서 넘치는 사양의 서버를 미리 준비할 필요가 없는 거죠. 어, 그리고 백업 복구나 장애 조치 경우에도 벤더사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고 있는 절차로 간단하게 수행할 수 있으니까 이게 비즈니스의 연속성을 향상시킬 수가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기존 On-premise 환경이라면 복잡한 계획과 절차에 따라서 이렇게 준비를 했던 일들이 클라우드 서비스에 비교적 간단하게 해결이 되면서 생산성이 향상되고 기업의 이윤이 늘어나게 되기 때문에 데이터베이스를 클라우드로 migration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앞에 장표에서는 많은, 고, 많은 고객들이 이제 클라우드로 데이터베이스를 이관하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클라우드가 좋은 건 다 알겠는데 사용 중인 데이터베이스를 이관한다는 게 결코 쉬운 일이 아니죠. 그래서 migration 하기에 앞서 고려해야 될 사항들을 여러 가지가 있는데 몇 가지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어, 물론 많은 부분들이 중요하지만 그 중에서도 중요한 세 가지 정도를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음, 첫 번째로 서비스 다운타임을 좀 고려를 해야 됩니다. 우리 서비스는 뭐 한 달이고 두 달이고 내려도 상관이 없어. 이러면 너무 편하게 데이터를 migration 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렇게 장기간 동안 서비스를 내려놓을 수 있는 곳이 있을까요? 아마 없을 겁니다. 이게 다운타임은 어, 비즈니스의 연속성이, 연속성 그리고 비용과 직결됩니다. 그래서 적절한 다운타임 산정은 데이터베이스 migration에 있어서 프로젝트 성공 유무를 가를 정도로 어, 중요한 키포인트죠. 이 다운타임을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migration 동안에 변경된 데이터를 유실 없이 타겟에 정확하고 빠르게 반영을 해야 되고 이관된 데이터를 검증을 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두 번째로 데이터베이스 현황 분석입니다. 이 데이터베이스 크기와 오브젝트 유형 파악은 migration 방법을 결정할 때 어, 중요한 요건 중에 하나입니다. 데이터, 데이터베이스 사이즈나 오브젝트 타입에 따라서 수십 테라 사이즈가 아니라면 뭐 export import를 이용하거나 데이터베이스 사이즈가 어, 백업 복구로 할 건지, 뭐 이티엘로 할 건지, 디비링크를 이용해서 옮길 건지, 뭐 때로는 선이행과 본이행으로 나누어서 할 건지 등을 결정짓는데 중요한 요소죠. 그 다음으로 네트워크 현황 분석인데요. 어, 데이터베이스를 이관하기 위한 네트워크 인프라가 알맞게 갖춰져 있는지 확인이 필요하겠죠. 음, 방화벽 정책에 따른 뭐 포트 오픈이나 대역폭은 이관에 적합한지 확인을 해서 어, 시간 비용이 낭비되지 않게 잘 준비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세 번째로 공급업체와 파트너 선택 부분입니다. 공급업체의 경우 각 공급사마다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기업 비즈니스에 알맞는 업체를 선택하는 게 중요하겠죠.
어, 하나의 예로 제품의 제조사만 보고 믿고 구매를 하셨다가 국내 기술 지원 인력들이 부족해서 문제가 발생했을 때 지원을 원활하게 받지 못하는 고객사를 어, 몇몇 본 적이 있는데요. 이런 사례들을 좀 미뤄봤을 때 업체를 선택하실 때는 기술 지원이나 장애 대응 부분이 원활하게 잘 이루어지는지, 그리고 비용 측면은 적당한지 각 공급업체를 충분히 비교해 보시고 선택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음, 그리고 동종 인더스트리에서 레퍼런스를 얼마나 가지고 있는지도 좀 중요하겠죠. 클라우드로의 서비스 이관은 분명 단조롭고 쉬운 작업이 아니기 때문에 어, 유사 레퍼런스가 있는지 확인해서 충분한 경험을 가지고 있는 파트너를 선택하는 것이 또 중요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뭐 인증과 검증 내용을 확인하는 것도 좋은 선택 방법 중 하나죠. 국제적으로 공인된 보안 모범 사례가 있는지, 그리고 클라우드 보안이나 개인정보 보호 등과 같은 어, 인증을 예로 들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SharePlex를 이용한 무중단 migration입니다. 어, 세부 목차로는 첫 번째로 클라우드 migration 전략, 두 번째로 데이터 migration 방법, 세 번째로 SharePlex의 특징, 네 번째로 SharePlex를 이용한 클라우드 migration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어, 클라우드로의 migration을 성공적으로 마치기 위해서는 환경을 잘 분석하고 그에 맞는 전략을 세우는 게 중요합니다. 어, 일반적으로 우리가 클라우드로의 migration을 위해 선택하는 전략은 좀 여러 가지가 있지만 한 세 가지 정도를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어, lift and shift라고도 불리며 약 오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는 rehost의 경우 기존 on-premise 시스템을 그대로 클라우드 환경으로 migration 하는 방법입니다. 음, 최소한의 어플리케이션 변경으로 migration 전략 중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약 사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lift and shape라고도 불리는 replatform은 어, 클라우드상에서 미들웨어, 어, 즉 오에스나 웹, WAS, 디비 같은 것들을 변경해서 migration하는 방법을 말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약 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는 refactor가 있는데 기존 on-premise 시스템의 데이터 또는 어, 데이터베이스를 클라우드 환경에 맞게 대부분을 변경하는 방법을 말합니다. 어, 이 모든 방법의 중심에는 데이터와 데이터베이스가 있습니다. 어, 데이터 migration은 클라우드로의 서비스 전환에 있어서 첫 단추와도 같죠.
어, 다음으로 데이터 migration 방법에 대해서 어, 간략히 좀 알아보겠습니다. 클라우드로의 데이터 migration은 기존 migration과 마찬가지로 on-premise에 있는 데이터를 정확하고 빠르게 옮기는 것이 중요하죠. 사이트 환경이나 데이터 사이즈에 따라 여러 가지 방법으로 데이터를 옮길 수가 있는데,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export import, 어, 그리고 데이터 사이즈가 크다면 backup and restore나 비씨브이로, 그리고 특정 table space나 테이블이, 테이블만 어, 이동을 한다면 뭐 엑스디티에스 등을 이용해서 migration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런 migration에서 중요한 것은 앞 장표에서도 뭐 한번 언급을 드렸지만 migration 동안에 변경된 데이터를 어떻게 보장할 것인가가 중요합니다. 이 변경 데이터를 보장할 수가 없다면 서비스, 타, 서비스 downtime이 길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migration 이후 서비스를 오픈을 했는데 어떠한 이유로 심각한 문제가 발생돼서 기존 시스템으로 돌아가야 하는 상황이 발생되면 migration 이후 변경된 데이터를 복구를 해야 되는데 다시 기존 시스템으로 데이터를 선별해서 이관하는 것이 쉽지가 않을 겁니다. 이런 데이터 migration 방법과 함께 downtime을 줄일 수 있는 방법으로 저희 퀘스트 SharePlex가 있습니다. 어, SharePlex에 대해서 어, 설명드리기 앞서서 이 SharePlex의 특징을 좀 몇 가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SharePlex는 시스템 자원 사용률을 최소화합니다. 먼저 이 SharePlex가 뭔지 간단하게 한 줄로 설명을 드리면, 원본 데이터베이스로부터 어, 변경된 데이터를 추출해서 타겟 데이터베이스에 적재를 하는 실시간 동기화 솔루션입니다. 저희가 흔히 씨디씨라고 부르죠. 저희 SharePlex는 어, 디비엠에스의 부하를 심하게 주는 LogMiner를 사용하지 않고 read log에 direct access를 함으로써 시스템 자원 사용률을 최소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디스크 아이오 부분에 있어서도 queue 메커니즘을, queue 메커니즘을 사용함으로써 디스크 아이오를 최소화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commit 전 데이터를 복제를 함으로써 어, 타겟 데이터베이스에서 일괄적인 어, 심한 어, batch성 부하를 주지 않고 있습니다. 어, 두 번째로 migration 하고자 하는 데이터의 정합성이 검증이 안 되는 데이터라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SharePlex는 데이터 무결성을 보장하는 기본 아키텍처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실시간으로 변경 데이터를 타겟 데이터베이스에 반영하기 전에 데이터의 정합성을 판단합니다. 어, 예를 들어서 업데이트의 경우 업데이트 전에 before 이미지를 타겟에 비교를 해서 어, 매핑이 안 될 경우에 에러가 logging이 되고 정합성이 일치하지 않음을 사용자에게 알려줍니다.
어, 타 솔루션의 경우 피케이만 존재를 한다면 정합성과 상관없이 업데이트 돼버리는 경우가 있는데 어, 그대로 정합성이 일치하지 않은 채로 운영이 되게 되죠. 데이터 정합성 부분은 관리자나 사용자 모두에게 아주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어, SharePlex처럼 정확한 검증이 필요합니다. 어, 세 번째로 다양한 복제 단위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테이블뿐만이 아니라 column 단위, 로우 단위, 스키마 단위까지 복제 대상으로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스키마 단위로 복제를 설정을 했을 때 어, 새로운 복제 대상을 추가를 하거나 삭제를 하거나 변경을 했을 때 자동으로 대상이 업데이트가 돼서 사용자라, 사용자로 하여금 어, 편리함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당연한 얘기지만 디디엘 복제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디디엘 복제 같은 경우에는 파라미터를 통해서 선택적으로 디디엘 복제를 제어가 가능합니다. 어, 다음으로 SharePlex는 다양한 복제 구성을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 일반적인 단방향 복제 구성을 통해서 정보계를 구성한다거나 어, 양방향 구성을 통해서 migration 작업에 이용을 하고 failback 구성을 준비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데이터베이스 세 대를 서로 동기화를 걸어서 load balancing 구조를 가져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의 데이터베이스에서 각기 다른 데이터베이스로 데이터를 동기화를 설정을 해서 read 분산 효과를 기대할 수도 있겠고, 또한 cascading 구조를 구현함으로써 어, 네트워크 환경이 취약한 곳에서 localization한 형태로 데이터베이스를 사용할 수도 있겠습니다. 어, 또 많이들 사용하시는 형태가 바로 여러 개의 소스 디비를 하나의 타겟 디비로 동기화를 어, 구성해서 디더블유 형태로 가져가기도 하고요. transaction의 감사 목적으로도 종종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SharePlex를 이용한다면 유연한 복제 구성 형태를 가져감으로써 업무의 생산성과 가용성, 그리고 연속성 등을 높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앞서 말씀드린 상황처럼 어, 정합성이 맞지 않게 될 경우에 SharePlex에서는 해당 내용이 로깅이 되고 동기화가 중단이 되게 됩니다. 정합성이 맞지 않은 상태로 지속적으로 동기화가 되면 안 되겠죠. 그래서 SharePlex에서는 정합성을 검증할 수 있고 정합성이 맞지 않은 데이터가 있을 경우에 보정까지 해주는 repair 유틸리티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타 업체처럼 추가 비용을 내지 않아도 되고 온라인 상태에서 해당 기능을 이용해서 검증과 보정을 함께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뭐 별도로 추가 라이센스 없이 지유아이 화면을 통해서 프로세스 현재 상태, 뭐 처리 건수, 지연 시간 등과 같은 중요한 정보를 한눈에 쉽게 볼 수 있는 모니터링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 일부 씨디씨 솔루션에서는 제품이 설치되고 별도의 지유아이 모니터링을 제공하고 있지 않아서, 어, 사용자가 직접, 어, 씨엘아이 command로 모니터링을 해야 하는 불편함이, 어, 있는데요. SharePlex는 직접 씨엘아이 환경에서 command를 통한 모니터링도 가능하지만 이렇게 지유아이 화면을 통해서, 어, 더욱 편하게 동기화나 장애 관련 이벤트 정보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이제는 시스템 구성에서 씨디씨 솔루션도 꽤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 음, 장애가 발생되면은 critical한 상황으로 이어지겠죠. 장애 상황은 크게 프로세스 장애, 디비 장애, 네트워크 장애 한 세 가지 정도로 크게 분류를 할 수가 있는데요. SharePlex는 어, human error에 의해서 프로세스 kill과 같은 장애가 발생됐을 때 자동으로 프로세스를 재시작해서 정상적으로 동기화를 시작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디비 장애 시에도 추출과 적용된 offset 데이터 관리를 통해서 지속적으로 데이터를 동기화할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네트워크 장애 시에도 정상 여부를 계속 자동으로 체크를 해서 어, 정상화가 되면 다시 복제를 재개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때 유의해야 될 부분은 장애를 대비해서 변경 데이터가 쌓일 수 있는 적절한 디스크 공간이 필요하겠죠. 어, SharePlex는 사실 다양한 환경에서 다양한 용도로 사용될 수가 있습니다. 어, 서로 다른 운영체제 환경에서 업그레이드나 어, 오라클 버전 업그레이드, 오라클 에디션 변경, 뭐 region 간의 migration 작업에 있어서 데이터 손실 없는 migration을 도울 수가 있습니다. 그중 클라우드 환경에서 어, SharePlex 이용한 데이터 migration은 on-premise 환경과 거의 동일한데요. 어, 제일 먼저 소스가 되는 환경에서 변경분, 변경분을 추출을 시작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 초기 데이터를 오라클 에스씨엔을 이용해서 이관을 완료를 하고 그 이후에 변경분을 데이터 loss 없이 타겟에 적용하게 됩니다. 어, 변경분까지 적용이 완료가 되게 되면 downtime 안에 SharePlex에 포함되어 있는 compare, repair 기능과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데이터 정합성 검증을 하고 어, 어플리케이션 테스트를 완료한 후에 서비스 전환을 하면 이 최소한의 downtime을 가지고 성공적으로 클라우드 데이터 migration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앞서 몇 번 말씀드렸듯이 비즈니스의 downtime을 최소화하고 데이터 loss 없이 데이터를 이관하는 것은 어, 클라우드 migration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 중 하나입니다. 어, 그러한 면에서 이처럼 SharePlex는 아주 좋은 방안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SharePlex가 지원하고 있는 오라클 버전은 어, 지금 보시는 장표와 같습니다. 현재 On-premise 환경에서는 오라클 텐지부터 어, long-term release인 나인틴 씨까지 지원이 되고 있고, 에이더블유에스 애저 클라우드 환경에서는 일레븐 지부터 나인틴 씨까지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클라우드 migration 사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해당 기업은 운영 이알피 서버의 과도한 resource 사용률을 낮추기 위해서 조회성 업무를 분리하는 게 좀 시급했습니다. 그래서 이알피 본 디비의 안정성과 성능을 확보하기 위해서 SharePlex를 도입해가지고 어, 클라우드 내 조회 전용 디비를 구축하는 게 목표였습니다. 어, SharePlex의 타겟이 되는 디비를 리포트용으로 활용해서 보다 장기간 데이터를 보유할 수 있는 어, 특징이 있겠고요. On-premise 환경에서 클라우드 시, 클라우드로 시스템을 전환을 하면서 운영 효율성을, 어, 운영 효율성 향상을 기대를 했습니다. 구성 정보인데요. 어, 플랫폼은 리눅스 세븐이었고 오라클 버전은 나인틴 씨, SharePlex 버전은 십 점 일이 설치가 되었습니다. 어, 데이터 가드로 구성된 운영계 primary가 소스가 되겠고 어, 조회계 디비가 타겟입니다. 일단 복제 대상 테이블 개수가 한 삼만 개 정도였기 때문에 엔진을 세 개 정도로 분리를 해서 병렬도를 극대화하는 구성으로 어, 동기화를 하였습니다. 어, 기존 유닉스 장비에 있는 이알피 디비를 엑스티티에스를 이용해서 나스로 초기 적재를 했습니다. 데이터 사이즈가 좀 크다 보니까 선이행과 본이행으로 나뉘어서 초기 적재를 진행을 했고, 어, 해당 나스를 이용을 해서 어, 클라우드로 데이터를 migration을 했습니다. 어, 초기 적재 완료 후에 어, 기존 어, primary 서버에서 조회용 디비로 SharePlex를 이용해서 동기화를 구성한 케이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구축 기간 동안에 한, 한 세 가지 정도의 이슈가 있었는데요. 첫 번째로 초기 적재를 위해서 사용했던 어, 클라우드에서 제공하는 NAS storage의 아이오 성능 저하가 있었고요. 두 번째로 키나 인덱스가 없는 테이블에 타겟 쪽 동기화 성능이 떨어지는 이슈, 그리고 대용량 테이블의 insert 속도가 저하되는 이슈가 있었습니다.
어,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NAS 파일 시스템을 사용을 했더니 센터 간의 아이오 bottleneck 현상으로 동기화 속도가 느려지는 현상이 있었는데 어, SharePlex repair 보정 유틸리티를 통해서 이 현상을 쉽게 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 repair 유틸리티는 실시간으로 소스와 타깃 간의 데이터를 네트워크를 통해서 비교를 하기 때문에 네트워크 이슈에서는 어, 비교적 빠르게 성능을 테스트할 수가 있었습니다. 어, 저희가 했던 테스트로는 NAS 환경과 local, local 파일 시스템에서 각각 십만 건의 데이터를 어, 보정하는 테스트를 진행을 했었는데요. 어, 나스에서는 십오 분이 소요되었고 local 파일 시스템에서는 삼 분으로 크게 감소하는 효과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 결국 그래서 어, 성능상의 이유로 나스를 이용하지 않고 local 파일 시스템을 이용해서 해당 이슈는 해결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어, 특별한 이유가 보이지 않고 동기화 성능이 나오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 데이터베이스 퍼포먼스 관련 view를 확인을 해서 어, 추가 분석이 좀 필요한데요. 어, 확인해 본 결과 주로 이알피 시스템에서 사용되는 extension 테이블에서 발생을 했었습니다. 해당 테이블은 키와 인덱스가 모두 없는 테이블이었고 해결을 위해서 속도 저하가 발생을 했을 때 플랜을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unique에 근접하게 column을 조합을 해서 인덱스를 생성을 해줬고요. SharePlex에 만들어 놓은 인덱스를 탈 수 있게끔 힌트를 부여를 해서 해당 이슈는 성능 개선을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대용량 테이블의 insert 속도 저하 이슈인데요. 어, 십 기가 이상의 테이블에서 하루에 수억 건의 insert가 어, 약 열세 시간 이상씩 수행되는 작업이 있었습니다. 이 transaction이 SharePlex의 post process에서 apply 할 때 초당 백 건 정도로 속도가 현저히 느려지는 현상이 발생을 했었는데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저희가 한 두 가지 정도를 시도를 했었습니다. 첫 번째로 어, hash, 복, hash 복제 방식으로 변경을 해서 시도를 했지만 어, 초당 한 삼백 건 정도로 기대에 미치지 못했고 session wait이 빈번하게 발생을 했었습니다. 두 번째로 시도를 했던 게 타겟 테이블을 hash 파티션 방식으로 변경을 하고 파티션 인덱스를 생성을 해줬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insert 속도가 초당 천삼백 건으로 대폭 상승되는 효과를 볼 수가 있어서 이렇게 해결을 했었습니다. 다음은 해외 사례입니다. 어, 베라이전이라는 글로벌 통신기술 회사의 사례인데요. 어, SharePlex를 도입한 이유는 첫 번째로 이 통신회사의 대용량 트래픽을 각각의 이 region별로 분산을 하기 위함이었고, 두 번째로는 이 데이터 센터를 각각 마스터로 두는 에이치에이 구성이 목표였습니다.
그리고 도입 효과로는 각 데이터 센터에서 SharePlex로 동기화되고 있기 때문에 이 traffic load balancing이 가능하게 됐고, 각각 이 세 개 데이터 센터에 양방향 구성을 해서 특정 데이터 센터가 이렇게 무너져도 신속하고 빠르게 failover 구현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네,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어, 데이터베이스 클라우드 migration은 이렇게 앞서 장표에 소개드린 부분이 어, 중요하겠지만 이 외에도 고려해야 될 것이 많고 전략적으로 접근이 필요한 프로젝트입니다. 어, 데이터베이스 migration 프로젝트는 어, 단순하고 쉬운 프로젝트가 아니기 때문에 데이터베이스를 잘 이해를 하고 있고 관련돼서 충분한 경험을 가지고 있어야 되겠고 기술 지원이 원활하게 이루어져야겠죠. 그리고 우리나라 특성상 사용자들이 어, 실시간으로 끊김없는 서비스를 받기를 원하고 있기 때문에 다운타임 최소화 부분은 아주 아주 중요한 부분 중 하나입니다. 음, 그런 면에서 퀘스트 SharePlex는 충분히 매력적인 제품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어, 퀘스트가 여러분의 migration에 있어서 도움이 될 수 있기를 기대하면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